뭐 하는 짓이요 지금? 열심히 입 털다가 지금 꺼졌잖아. 다시 찍어야지. 내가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었거든. 인간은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는 하늘에 맡긴다. 인간은 그냥 최선만 다하면 돼. 그리고 결과는 그 최선을 다한 노력은 그냥 하늘에 맡기는 거야. 그래서 저질렀잖아. 그냥 하늘에 맡기려고. 나는 그저 최선만 다하면 된다. 그래서 저질렀지. 가게를 또 하나 샀단 말이야. 이제 저질러 놨으니까 나는 최선만 다하면 돼. 결과는 하늘이 뭐 어떻게 해주겠지? 내 머릿속에는 그 수많은 것들이 막 이게 돌아가. 회전으로 돌아가. 이런 방법이 있단 말이야. 수십 가지의 방법이 머릿속에 있어. 저 가게를 내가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엄청 많아. 남들은 상상도 하지 못한, 나만 할 수 있는, 아니지, 누구나 할 수 있지. 그래도 이렇게 쉽게 도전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란 말이야. 이 변두리에, 이 코로나에 나 말고 누가 이 무모한 짓을 하겠어. 하지만 나는 실행을 했다는 거, 이게 중요하지. 다른 거는 절대 중요하지 않아. 나를 뜯어말리는 그 무리들은 아주 많단 말이야. 수도 없이 많아. 나를 뜯어말리는. 넌지시 내가 던졌더니 하지마, 그거 하지마, 이런 사람들이 벌써 나와. 너 왜 하려고 그러니, 이런 거. 그렇지만 나는 굴복하지 않아. 그런 악의 무리들에게 나는 맞서 싸울 준비가 돼 있단 말이야. 인간이란 참 간사하지. 어떻게 하면 수익을 더 낼까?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벌까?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극복할까? 이런 거를 막 생각하잖아. 그런데 나는 그런 생각은 잘 하지 않아. 그냥 나는 최선을 다할 뿐 결과는 하늘에 맡기자. 그게 내 생각이거든. 뭐가 중요해 사는데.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리고 결과를까지 왜 생각을 해? 결과를 생각하니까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야. 결과는 그냥 하늘에 던져놓고 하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면 돼. 최선을 다하면 된단 말이야. 안 되는 사람들이 최선을 다 안 해서 안 되는 건가? 그것도 아니라고. 방법을 몰라서 그러지. 방법을 찾진 않고 그냥 안 되는 것 속에서 왜 나는 안 될까? 왜 나는 이렇지? 왜 나는 되는 일마다 되는 게 없어? 이렇게 생각하니까 계속 안 되는 쪽으로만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야. 자꾸 안 되는 쪽을 생각하는데 자기를 비관하는데 될 리가 없잖아. 그래서 나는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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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돼, 그까짓 거 돼. 돼, 할 수 있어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게 뭐가 어려워. 방법만 찾으면 되지. 내가 방법은 모를 뿐. 방법은 찾으면 나와. 쥐도 고양이를 이길 수 있단 말이야. 제빙기 너 조용히 안 해. 얼음 자꾸 움직일래? 시끄러워 죽겠어. 어쨌든 내가 유튜브만 찍으면 그냥 냉장고 돌아가고 제빙기 덜그럭덜그럭거리고 이 무리 것들이 나를 이렇게 영상을 못 찍게 만들지만 어? 나는 굴복하지 않아. 끝까지 영상 찍는다고 끝까지. 누가 나한테 직설적으로 던지더라고. 형 유튜브 존내 재미없어요. 맞아, 재미없어. 그래도 나는 끝까지 찍잖아. 한 번 난 시작하면 끝장을 봐야 돼. 그게 내 성격이야. 장점이자 단점이지. 포기가 없어, 포기가. 내가 찍어놓은 어떤 영상에 내가 포기가 빠를수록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떠들어댄 것도 있었는데 나 정작 내 자신이 포기가 없어. 어떻게 보면 무모하다 그래야 되나? 돈도 없으면서 아파트 사고 가게 샀는데 또 가게를 샀잖아? 이거 굉장히 무모한 짓이란 말이야. 근데 방법은 있어. 내가 그 방법을 모를 뿐이지. 아니야, 난 방법을 알고 있어. 아는데 돈이 없을 뿐이야. 돈을 너무 많이 투자했잖아? 막 벽에다 덕지덕지 발랐단 말이야. 은행님의 돈을 내가 많이 썼지. 그분들의 돈을 내가 활용을 해갖고 내가 이렇게 자산을 불린 거 아니야. 은행분들이 너무 고맙지. 근데 그 은행분들이 내 주변에서 호시탐탐 나를 노리고 있는 거지. 너 실수 한번 해봐, 새끼야. 너 그냥 너 잣대는 거야, 이 새끼야. 네 거 내가 쪽쪽 빨아먹을 거야, 이러면서. 네 한번 실수하면은 내가 바로 그냥 낚아채 갈 거야, 이러는 거지. 그래서 절대 실패라는 있을 수 없어. 실패는 수도 없이 많이 했잖아. 앞으로 실패는 할 수 없단 말이야. 지금 실패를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뼈를 갈고 골수까지 갈아 넣어야 돼. 그리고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을 하지 마. 그 자체를 하지 마. 머릿속에 무조건 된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. 그 안 되면 어떡하지? 이런 발상을 하는 순간 안 되는 그런 부정적인 것들이 스물스물스물 들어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는 돼, 나는 돼, 나는 할 수 있어. 방법을 찾자, 방법을 찾자. 방법이 어디 있을까? 이렇게 찾아 나서야 돼. 일단 벌려라. 그리고 방법은 찾으면 된다. 방법을 먼저 찾고 나서 뭘 하려고 하잖아? 이미 버스는 저만큼 지나가 있다고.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들이 안 되는 거야. 내가 한 3억만 모아서 현찰로 집 사야지 이런 사람 있다? 내 주변에. 지금은 같이 얼굴 안 보지만 예전에 만나서 얘기할 때 이런 사람 있었어. 나 돈 벌어서 집 살 거야. 난 차 살 때도 현금으로 샀어. 그러니까 집도 현금으로 살 거야. 1억짜리 집 살려고 5, 6년 모아봐라. 그때 되면 집이 1억으로 있을 것 같냐? 한 3억, 4억 돼 있지. 근데 그 사람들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걸 몰라. 응? 일단은 저질러 놓고, 응? 나 뭐라 지금 얘기하냐? 일단 저질러라. 그리고 실행하고 나중에 생각하면 돼. 일단 저지르고 벌어야지. 집값 그거 1억짜리 지금 사놔야지. 나중에 1억 모아서 살려면 그거 3억 돼 있다니까. 자꾸 내 이렇게 떠들어대. 내가 산 이 상가와 아파트가 나중에 엄청나게 올라갈 거란 말이야. 10년 후에. 10년 후에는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몰라. 이게 똥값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응? 아니면 몇 배로 오를 수도 있는 거야. 인생은 파도 몰라? 파도? 내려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가고. 높은 파도에 서핑을 즐기는 거지. 파도가 잔잔할 때는 서핑을 즐길 수가 없어. 너희들 서핑 후에서 파도를 타려면은 그 높은 파도의 위험을 감수하란 말이야. 뭔 말인지 알지? 이런 얘기 떠들잖아. 그 사람이 처음부터 300억이 있었겠냐? 뼈를 깎는 고통으로 치킨 배달을 했기 때문에 지금 300억을 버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. 장사의 신 그 사람 얘기하는 거야. 따지고 보면. 나라고 뭐 그렇게 안 되란 법 있어? 나도 300억 벌 수 있는 거 아니야? 따지고 보면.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다고. 이런 노잼인 영상을 찍는 이유도 내가 그렇게 부자가 되고 싶어서 찍는 거지. 내가 그냥 조그만 가게 하나 사갖고 그냥 평생 그냥 장사나 하면서 살 거였으면 나는 이런 영상도 안 찍어. 그냥 영상 찍어도 그런 영상 찍겠지. 뭐 패배자, loser 막 이러면서 하루하루 벌기 힘드네. 하루하루 장사하기 힘들다. 아, 오늘은 얼마 적자 봤다. 이딴 식으로 찍었겠지. 근데 나는 그런 식으로 안 찍어. 나는 손님들이 버글버글 할 거야. 장사 잘 될 거야. 대박 날 거야. 와, 손님 진짜 많다. 와, 개 힘들다. 아, 그지만 기분 좋다. 파리만 날리는 것보다 낫잖아. 힘든 게. 그래서 우리 가게가 장사가 잘 되는 거야. 내 마인드가 그렇거든. 항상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늘에 맡기자. 결과까지 내가 생각하면 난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결과는 하늘에 던져놓고 나는 최선을 다하면 돼. 오늘은 여기까지야. 응? 모든 사람은 다 성공할 수 있어. 하지만 실행을 안 하기 때문에 성공을 못 하는 거야. 실행과 실행을 안 하는 사람들의 차이점이라 볼 수 있지. 오늘은 여기까지.